오랜 시간 동안 널 바라만 보았지. 너의 웃음, 너의 눈빛, 너의 목소리. 모두 내게는 소중한 보물이었지. 너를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었지. 오랜 시간 동안 널 지켜만 주었지. 너의 슬픔, 너의 고민, 너의 꿈. 모두 내게는 함께하고 싶은 일이었지. 너를 안아주고 싶었지만 겁이 났지. 오랜 시간 동안 널 기다렸지만 너는 나를 알아주지 않았지. 너는 나를 친구로만 생각했지. 너는 나의 마음을 모르고 있었지. 하지만 오늘은 다르게 할 거야. 더 이상 널 바라보기만 하지 않을 거야. 더 이상 널 지켜주기만 하지 않을 거야. 더 이상 널 기다리기만 하지 않을 거야. 나의 짝사랑, 나의 운명, 나의 사랑. 나와 평생 함께 해줄래?